지원자분, 지원자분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영상은 필기를 조금 하시거나 캡처를 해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이 영상을 통해 앞으로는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에 대한 질문 정도는 내가 정말 당당하게 내 걸로 말할 수 있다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취뽀는 일 순위, 자존감은 영 순위. 안녕하세요. 생각의 탄생의 대표 강사 정민쌤입니다. 여러분, 저 조명 샀습니다. 처음에 어두컴컴한 데서 시작을 했는데 저도 어, 동영상에 대해서 공부하고 알아가다 보니까 조명이라는 거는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어요. 앞으로 조명도 샀으니까 더 밝고 환한 영상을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직 각도를 잘 못 잡아서 지금 좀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게 해놨는데 어, 다크서클도 되게 많아 보이고 어, 그래요. 이거 되게 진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아이라인 어떻게 그렸는지도 좀 느껴지고 어, 신경 많이 써야 되겠네요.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 음. 자, 오늘 첫 번째로 저희가 짚고 넘어갈 질문은요. 지원자분, 지원자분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답변하는 것을 준비할 땐 크게 네 가지는 잊지 않고 이 네 가지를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준비하겠다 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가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기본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기 이야기에서 찾아주셔야 됩니다. 이 기본을 지키지 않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왜? 다른 곳에서 이렇게 하면 붙었다고 하는데 이거 그럼 나도 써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자, 이거에 대해서 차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반드시 본인 이야기에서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는요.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은 성격의 장점과 단점의 질문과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 주십니다.
이따가 또 설명드릴 거고요. 자, 세 번째는 내가 만들고 준비해 놓는 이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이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다른 지원자분들도 동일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 에서 벗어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일명 내 답변이 다른 지원자와 또이또이한 선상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 라는 걸 생각하면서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내 답변을 듣고 있을 그 면접관, 청중을 파악하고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걸 한 개씩 짚고 넘어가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첫 번째 말씀드린 거는 바로 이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을 자기 이야기로 써서 준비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은 너무 정보화 시대고 조금만 인터넷을 뒤지면 어떤 분이 어떻게 면접에서 답변을 해서 붙었대요. 어떻게 얘기했더니 떨어졌대요. 라는 걸 너무 흔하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거를 똑같이 베껴가는 안타까운 면도 많이 보여지더라고요. 여러분, 놀랍고 신기하게도 요새 면접 질문은 이 질문에서 끝나지 않고요. 이 지원자가 얘기할 때 이게 조금 거짓이 있거나 아니면 얘기함에 있어서 자신감이 없어 보인다거나 하면 꼬리 질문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면접장에 한 번이라도 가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내 얘기를 함에 있어서도 긴장돼서 내 의도랑 다르게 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걸 내 거가 아닌 다른 사람 이렇게 해서 붙었대. 나도 이거 내 장점 단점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라고 하고 가지고 오면 정말 어지간한 강심장 아니고서는 면접장에서 그걸 내 것처럼 당당하고 뻔뻔하게 거기에 이 질문에 대한 꼬리 질문이 이어졌을 때 또 거짓말을 만들어서 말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본인의 장점과 단점을 찾아주세요. 충분히 찾으실 수 있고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찾아주시면 돼요. 한번 어, 워드 파일이나 노트 같은 데다가 어, 내 장단점이 뭐가 있지? 를 생각하면서 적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의 장점 중에 하나는요, 평행 감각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외발로 서 있을 때도 유지를 하는 게 굉장히 좋아서 어, 예전에 승무원 되기 전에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도, 그리고 승무원이 되었을 때에도 어, 비행기 안이 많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음료를 쏟는 실수를 많이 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이게 저의 장점이에요. 어떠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을 성격의 장점과 단점 안에서만 생각하지 않는 것. 이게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서 지켜주셔야 되는 법칙입니다. 자, 지원자의 장점은 이 사람이 가지고 있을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다 아우를 수 있는 거를 물어보는 질문인데, 많은 분들이 거기에 항상 저는 성실함이 장점입니다. 저는 책임감이 강한 것이 장점입니다. 처럼 성격에 내적인 거에만 치우쳐서 말씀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지 마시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외적인 장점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원자의 장점과 단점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행 감각이 좋은 거를 장점으로 말해주실 수도 있고요. 어, 예전에 피아노를 너무 오래 배우셨어요. 혹은 태권도를 너무 잘하세요. 그러면 이러한 부분이 본인의 장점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성격의 장단점과 지원자 전체 전반적인 부분의 장단점을 묻는 질문에 성격으로만 치우쳐서 말씀을 하게 되신다면 팀워크로 활동하는 상황에서 어떤 부분이 본인의 강점인가요? 처럼 성격을 묻는 질문에 그게 연달아서 나오게 된다면 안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게 줄어들어요. 그래서 지원자의 장단점은 이 지원자라는 사람 전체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같이 얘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장점에 떡볶이를 굉장히 잘해요. 그러면 그게 그 지원자분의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어필해도 됩니다. 단 무엇을 이어 붙이면 될까요? 떡볶이를 굉장히 잘해서요. 이걸 만들어서 친구들과 같이 먹는 것을 굉장히 잘합니다. 라고 하면 어, 다른 사람들과의 교우 관계도 굉장히 좋은 지원자처럼 느껴지겠죠. 그렇게 답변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요. 단점에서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단점 같지 않은 단점을 말씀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가장 흔한 거 있죠. 단점의 스테디셀러입니다. 무엇이냐? 저는 꼼꼼한 게 너무 단점입니다. 한 가지를 집중해서 하다 보면 다른 걸 신경 쓰지 못하는 게 저의 단점입니다. 일을 빠르게 처리하다 보니 잘 잊어버리는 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메모지를 가지고 와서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고 있습니다. 라는 답변을 단점으로 굉장히 많이들 하세요. 일단 이건 너무 진부해지기 시작하고요. 이제 곧 이천이십 년대인데 이천이십 년대에 면접 보는 거에는 너무 진부한 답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단점은 하지 말아주시고요. 진짜 본인의 단점을 얘기해 주세요.